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QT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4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창세기 17장 15절에서 27절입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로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내의 이름을 바꾸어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만 약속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의 아내인 사라에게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사라로 이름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사라라는 이름의 뜻은 여러 민족의 어머니입니다. 사라의 나이가 90세가 되도록 아직 자식을 낳은 적이 없지만 그녀의 이름을 여러 민족의 어머니로 바꾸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자식을 주신다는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의 이름을 바꾸어 주시고 또한 그의 자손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분명히 약속하시면서 그의 자손들이 할례를 받으라는 할례 언약을 맺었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자식을 낳게 해주신다는 약속을 들을 때는 그 언약을 믿지 못하고 그만 엎드려 웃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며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아브라함이지만 그의 이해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믿지 못하는 마음이 먼저 일어난 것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4장 7절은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우리의 모든 지각, 즉 이성을 뛰어넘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이해하고 깨닫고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완전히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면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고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은 모든 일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안연히 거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와 같은 평강을 허락하시기 위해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사라가 낳을 아들이 아닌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해달라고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지 못하는 태도를 꾸짖지 않으시고 계속 약속을 해주십니다. 사라가 아들을 낳았을 텐데 그 아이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마음에는 뭔가 이상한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사라가 자식을 낳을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사라의 이름도 바꿔주시고 그가 낳을 아이의 이름까지도 지어주시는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로 자기에게 아들을 주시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구한 이스마엘에 관한 것도 들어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마엘도 12아들을 낳고 큰 나라를 이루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 이스마엘의 후손이 오늘날 중동 지역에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이고 있는 아랍 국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는데 그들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나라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마엘 후손 국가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단련시키시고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이제 아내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시고 또한 그를 통해 낳을 아들의 이름까지 받자 하나님께서 그에게 언약하신 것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다 이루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그가 행해야 할 일들을 완전하게 수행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99세 된 자신부터 할례를 받았고 13세 된 이스마엘도 할례를 받았으며 아브라함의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은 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지 못하는 마음을 아시고 확실한 약속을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아브라함은 믿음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그가 해야 할 일을 완전히 다 이루었습니다. 이것은 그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대로 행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믿지 못하는 것을 아시기에 우리에게 더 확실한 것들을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지 못하는 마음이 믿음을 회복하고 우리의 사명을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에게는 우리의 믿지 못하는 마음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약속 중에 믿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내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것은 믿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성과 지식을 뛰어넘는 것들도 믿지 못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제한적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시지만 사람은 너무나 제한적이고 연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그 연약함을 고백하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오늘 나의 이해와 나의 능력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하나님의 모든 약속을 믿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